오사카 야키니쿠 대박 맛집. 일본 가면 필수인 야키니쿠. 찹찹대학이 발굴한 오늘의 역대급 학식 샤프샤프 다이가쿠 오사카 캠퍼스 우메다 도우라쿠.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곳은 안 끌리고 현지 청정 맛집을 찾다 평일 좋아 방문했는데요. 혼자 와도 좋은 분위기에 일 층 개인 화로까지 있고 심지어 한국어 메뉴판도 있어 너무 편했습니다. 이치지칸메, 특상 등심, 특안창살, 어깨살 등 단품 칠 종을 주문하니 모둠처럼 구성되어 나왔습니다. 화력이 센 화로 덕에 구워 먹기도 좋고 너무 맛있습니다. 니지칸메, 다른 메뉴도 궁금해서 다음날 지인들과 재방문한 이 층 진짜는 이거였습니다. 비주얼부터 미쳐버렸고 거를 타산이 없는 메뉴 구성. 이날의 베스트 원 부채살, 씹을수록 쫀득하고 맛있습니다. 육즙 팡팡 터지는 어깨살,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 제대로였던 베스트 투 갈비 등심, 베스트 쓰리 그 유명한 고베규, 솜사탕보다 더 부드러운 고기가 있다면 이겁니다. 삼겹매, 한국에서 나름 많이 먹었다 자부했는데 일본 우설이 찐이었습니다. 식감 좋은 망고 모양의 우설부터 야채에 싸먹는 우설, 유자소스 올라간 갈비 우설 등 쫄깃하면서 고소한 맛이 대박. 매콤한 김치 모듬에 얼큰 칼칼한 육개장, 뜻밖의 육개장 맛집. 이런 조합은 처음이었던 신박한 와규초밥. 오랜만에 만난 모임에 제대로 된 분위기와 맛까지. 쿄노 주교 소효 야키니쿠 세트와 고베규 에이 플러스, 한 오종 모듬과 육개장 A. 일본 여행 오면 진짜 꼭 한번은 와보셔야 할 아직 청정구역인 이 오사카 맛집 강력 추천드립니다.